구월 이십오일 수요일 열왕기하 십삼 장 일 절로 십삼 절 여로보암의 죄를 답습하는 왕들입니다. 예후의 아들들로서 여호아스와 요아스가 대를 이어가며 왕위를 계승합니다. 그들은 모두 아버지가 그랬듯 여로보암의 죄를 끊어내지 못하고 이어가는 것이죠. 그 결과 아람의 침입으로 어려움을 겪으며 왕위를 이어갑니다. 십삼 장 일 절로 구 절을 읽겠습니다. 유다의 왕 아하시야의 아들 요아스 제이십삼 년에 예후의 아들 여호아스가 사마리아에서 이스라엘 왕이 되어 십칠 년간 다스리며 여호와 보시기에 악을 행하여 이스라엘에게 범죄하게 한 느밧의 아들 여로보암의 죄를 따라가고 거기서 떠나지 아니하였으므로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에게 노하사 늘 아람왕 하사엘의 손과 그의 아들 벤하닷의 손에 넘기셨더니 아람왕이 이스라엘을 학대함으로 여호아스가 여호와께 간구하매 여호와께서 들으셨으니 이는 그들이 학대받음을 보셨음이라. 여호와께서 이에 구원자를 이스라엘에게 주심에 이스라엘 자손이 아람 사람의 손에서 벗어나 전과 같이 자기 장막에 거하였으나 그들이 이스라엘에게 범죄하게 한 여로보암 집의 죄에서 떠나지 아니하고 그 안에서 따라 행하며 또 사마리아의 아세라 목상을 그냥 두었더라. 아람 왕이 여호아스의 백성을 멸절하며 타작마당의 티끌같이 되게 하고 마병 오십 명과 병거 열 대와 보병 만 명 외에는 여호아스에게 남겨두지 아니하였더라. 여호아스의 남은 사적과 행한 모든 일과 그의 업적은 이스라엘 왕 역대 지략에 기록되지 아니하느냐? 여호아스가 그의 조상들과 함께 자매 사마리아에 장사되고 그의 아들 요아스가 대신하여 왕이 되니라. 예후의 아들 여호아스는 십칠 년이라는 제법 긴 시간 동안 왕위를 지켰습니다. 그럼에도 느밧의 아들 여로보암의 죄를 떠나지 않았다, 따랐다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잘 알고 있듯이 북이스라엘의 왕들은 하나도 예외 없이 여로보암의 죄에서 벗어나지 못합니다. 특별히 여로보암의 죄를 따라갔다라고 할 때 어떤 전형적인 문장이 반복되는데요. 오늘 우리가 일 절에 십삼 절을 읽었습니다만 이 짧은 내용 속에서 이 절, 육 절, 십일 절에 동일한 문장이 세 번이나 반복되고 있어요.
한결같이 여로보암의 죄를 따랐다라는 이 표현 앞에 이스라엘에게 범죄하게 한 여로보암의 죄, 이런 표현이 등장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죄의 심각성은 이스라엘의 왕의 죄가 아닙니다. 이스라엘의 왕의 죄로 인해서 이스라엘에게 범죄하게 했다라는 것이죠. 즉 결과적으로 이스라엘 전체의 그 죄가 퍼져 있다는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은 많이 억울할 수 있어요. 그 왕들이 어떤 정치적인 목적으로 베델과 단에 금송아지를 세우고 이 금송아지를 향해서 이곳이 애굽에서 너희를 인도해낸 하나님이다 라고 자기 편의에 근거해서 하나님을 우상화시킨 것이죠. 그것이 여로보암의 죄입니다. 이것은 오늘날 우리로 말하면 하나님의 말씀을 너무나 쉽게 여기고 자신에게 유리하도록 자신의 욕망에 끼워 맞춰버리는 그런 모습이라고 볼 수 있겠죠. 어찌되었던 그 죄가 이스라엘의 왕들로부터 시작되었는데 그것이 이스라엘 전체가 그 죄에 빠지게 되었다라는 것이죠. 여로보암의 죄는 이스라엘 백성 모두를 죄악에 빠뜨린 것입니다. 이스라엘 왕은 이스라엘을 전체를 범죄하게 했기에 그 죄가 더욱 심각하고 큰 것이죠. 어떻게 이렇게 쉽게 우상숭배가 이스라엘 전체에 만연될 뿐 아니라 모두가 그 범죄를, 우상숭배를 쫓아갔을까요? 그것은 원래 우리가 아담의 후손이라는 점입니다. 우리들이 어떤 성공의 욕구와 세상적인 욕망에 쉽게 빠져버리는 것이죠. 일종의 관성의 법칙과 같은 것이죠. 아담의 죄악이 우리 안에 도사리고 있는 것입니다. 그 우상숭배를 완전히 없애지 못한다면 우리가 조금만 방심해도 너무나 자연스럽게 그 세상 풍조를 따라가 버린다는 것이죠. 여로보암의 길, 그, 그 금송아지를 하나님으로 섬기는 것, 이것은 심각한 중독성이 있을 뿐 아니라 한 번 중독되어지면 자연스럽게 우리의 뇌 속에 깊이 새겨집니다. 세뇌된다 하죠. 한 번 젖어들면 쉽게 벗어나지 못합니다. 하나님에 대해서 자기 나름대로 그렇게 인상 지어 버리는 것이죠. 특별히 위에서 지도자들과 세상 분위기 전체가 그것을 인정하고 장려하고 강조할 때 더욱 심각해지는 것이죠.
거기에 비해서 여호와 하나님만을 섬기며 말씀을 말씀대로 율법을 율법대로 받으며 사랑과 공의를 쫓아 내 욕망을 내려놓고 오히려 말씀에 나를 복종시키며 이웃에게 정의를 행하며 또 사랑으로 섬기는 것, 이것은 여로보암의 길과는 전혀 다른 길이죠. 오히려 내 욕망을 내려놓고 내 본성을 거스르고 심지어는 내 욕구를 죽이는 것입니다. 마치 연어가 물을 거슬러 오르듯 세상의 풍조를 홀로 거스르는 것입니다. 한번 세상의 단맛을 본 처지에 그 물살에 몸을 맡기고 유영하면서 쏜살같이 세상 풍조를 따라가는 것이 너무 자연스러운 것이죠. 그런데 오히려 그것을 거스른다? 이것은 내 힘과 능으로 되는 것이 아닙니다. 그렇게 구원에서 멀어져가는 저들에게 하나님께서 아람을 통해서 오히려 고통받게 하시는 것이죠. 그들을 징벌하시는 것입니다. 오히려 그 징벌과 고통이 그들에게 은혜요, 긍휼일 수 있습니다. 결국 그들이 우상숭배로 인해서 아람의 이스라엘에 대한 학대가 커져가는 것이죠. 그 이스라엘의 왕 여호아스가 결국 하나님께 간구하기에 이르는 것이죠. 그 고통이 너무 컸던 것입니다. 그런데 여기서 놀라운 것은 여호와 하나님께서 그 간구를 들으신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간구에 응답하신다는 거예요. 간구함에라는 이 원문은요, 더 직접적으로 표현하면 여호와의 얼굴을 간절히 구하매, 여호아스라는 이 이름의 의미는 여호와께서 그를 붙드셨다, 이런 뜻입니다. 여호와께서 그의 간구를 들어주시고 그를 붙들어 주신 것이죠. 은혜 중에 은혜입니다. 이 극한 상황으로 인해서 그는 여호와께 간구했어요. 죄인이 간구하는 거예요. 그런데도 하나님은 그 얼굴을 숨기지 아니하시고 그 임재를 간절히 구할 때 그의 죄인의 기도에 응답하신 거예요. 죄인의 기도를 들으시고 응답하시는 그 하나님의 은혜, 이것이 성경에는 너무도 자연스럽고 또 많은 것이죠. 하나님께서는 죄인들이 돌이키기를 인내하며 기다리시는 것입니다. 사사기에는 우리가 잘 알고 있듯이 범죄하고 하나님 징계하시고, 그러면 간구 부르짖고, 그러면 다시 구원하시고, 그러면 또다시 범죄하고, 그리고 징계하고, 그리고 기도하고 응답하시고, 이것이 이어지면서 반복되는 것이죠. 결국 사사들이 그 구원자들로 등장하는 것이죠. 여기서 결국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의 사사와 같은 그 구원자를 보내주십니다.
여기서 구원자를 보내셔서 이스라엘을 구원하셨다라고 하시죠. 여호아스의 기도를 응답하셔서 구원자를 보내셔서 구원하시는 거예요. 그런데 이 구원자가 누구냐라는 것에 대해서 많은 주장이 있습니다. 여호아스의 아들 요, 요아스다. 또는 그의 손주 여로보암 이 세다. 그들이 전략과 군수, 군, 이, 군, 군사들을 지휘하는 데 탁월했다는 것이죠. 또 다른 주장은 아람의 대적이었던 앗수르의 왕이 구원자 역할을 했다는 것이죠. 아람을 공격함으로써 이스라엘이 위기에서 벗어나게 했다라는 주장도 있습니다. 그러나 여기서 구원자는 엘리사입니다. 엘리사라고 보는 견해가 가장 우세합니다. 앞장 우리의 육 장에서도 보았습니다만 아람이 빈번히 게릴라전을 펼쳐서 이스라엘 왕을 죽이려 하죠. 그러나 번번이 엘리사가 미리 알려주죠. 그런가 하면 엘리사를 포위하죠. 도단을 포위합니다. 그러나 그들을 모두 사마리아 성에 가두어 버리죠. 그리고 또 이어지는 이제 요아스 왕이 엘리사를 향해서 이스라엘의 병거와 마병이요 이렇게 어, 부르짖죠. 어쨌든 하나님께서는 여호아스의 기도에 응답하셨는데 그 구원자로 엘리사를 보내셔서 이스라엘을 구원해내셨다라고 보는 것이죠. 죄인의 기도에 응답하시는 하나님의 긍휼하심입니다. 은혜입니다. 그런데 여호아스는 이 기도의 응답을 받았음에도 불구하고 진정한 돌이킴이 없었다는 것입니다. 구원해 주셨으나 그들은 곧바로 여로보암의 죄에서 떠나지 않았을 뿐만 아니라 아세라 목상을 그대로 두고 있어요. 아세라 목상은 나무를 깎아서 만드는 우상 중에 우상이죠. 바알의 배우자라고 합니다. 그들이 하나님도 섬기는 듯하지만 그들은 결국 다른 신을 섬기고 있었던 것이 되는 것입니다. 결국 죄에서 떠나지 않은 거예요. 그 결과 다시 아람의 공격을 받게 되고 칠 절에 아람 왕이 여호아스의 백성을 멸절하고 타작마당의 티끌같이 되게 하였다. 이렇게 말씀하시죠. 얼마나 많은 자들이 죽어갔는지요. 그리고 결국 그 북이스라엘의 군사력은 축소되고 축소되어서 아주 비참한 소수만이 남겨지는 그런 상황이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어서 요아스의 아들 요아스에 대해서 기록하고 있습니다. 십 절로 십삼 절을 읽겠습니다. 유다의 왕 요아스 제삼십칠 년에 요아스의 아들 요아스가 사마리아에서 이스라엘 왕이 되어 십육 년간 다스리며 여호와께서 보시기에 악을 행하여 이스라엘에게 범죄하게 한 느밧의 아들 여로보암의 모든 죄에서 떠나지 아니하고 그 가운데 행하였더라. 요아스의 남은 사적과 행한 모든 일과 유다왕 아마샤와 싸운 그의 업적은 이스라엘 왕 역대지략에 기록되지 아니하였느냐? 요아스가 그의 조상들과 함께 자매 이스라엘 왕들과 함께 사마리아에 장사되고 여로보암이 그 자리에 앉으니라. 요아스 역시 아버지 여호아스와 같이 여로보암의 죄에서 떠나지 못했다라고 기록하고 있죠. 여로보암의 모든 죄에서 떠나지 아니했는데 이스라엘에게 범죄하게 한 여로보암의 모든 죄. 이스라엘 전체 백성이 역시 죄악에 떨어져 있는 것이죠. 그가 몇 번의 전쟁에서 승리합니다. 그리고 그의 통치 기간이 비교적 안정돼 있어요. 그러나 절대 성공적인 왕이 될 수 없는 것이죠. 성공적인 왕은 오직 하나님의 뜻을 따라 하나님의 말씀으로 백성을 섬기지 못했다면 그것은 하나님의 통치와는 상관이 없는 것입니다. 결국 여로보암의 죄에서 벗어나는 길, 그것은 일시적인 회개나 어떤 일시적인 회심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그것은 우상숭배로부터 떠나는 것입니다. 유일하신 하나님 한 분만을 생명보다 귀하게 여기는 것이죠. 여호와만을 섬기고 하나님의 방법대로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야 살아야 되는 것입니다. 상황을 모면하는 것, 상황에서 벗어나는 것이 아니라 그 인격이 변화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 주어진 십계명, 계명을 쫓으려는 결단과 몸부림이 동반되는 것입니다. 자신의 욕망에 지지 않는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백성을 섬기고 사랑하는 것입니다. 이것은 사실 신약시대를 사는 우리에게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만 가능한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붙들어 주시는 길 외에는 없다라는 것이죠. 주께서 십자가로 나를 구원하신 그 은혜에 붙들리지 않는다면 남을, 나 아닌 타인을 나보다 더 낮게, 좋게 여기고 그들을 섬겨낼 수 있는 능력이 결코 우리에게 없다는 것입니다. 오히려 우리는 원죄의 관성의 법칙에 끌려서 내 욕망을 따라가기 쉬운 자들입니다. 오직 거기에서 자유할 수 있는 것, 그것은 주의 은혜를 기억하는 것입니다. 오늘 하루도 오직 나를 구원하신 주님의 구원의 은혜와 또 여기 우리의 삶의 자리에서 하나님의 통치와 인도하심을 받게 하시는 성령님만을 의지하는 또 하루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우리의 속사람이 날마다 새롭게 하여 주시옵소서. 결과 세상의 풍조에 휘둘리거나 떠내려가지 않도록 우리에게 긍휼을 베풀어 주시옵소서. 오직 말씀이 육신 되신 예수, 나를 십자가 대속의 은혜로 구원하신 예수님, 또 오늘도 내 안에 살아계셔서 말씀하시고 인도하시는 성령님만을 바라보며 오늘 하루도 오직 주님과 온전한 동행을 이루는 하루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 받들어 기도하옵나이다. 아멘.